네, 6·1 지방선거 사전투표 첫날 오전 6시부터 투표가 시작이 됐습니다.
네, 서울의 현장으로 가보겠는데요. 취재기자 연결해 있습니다. 김예림 기자, 그곳 분위기는 어떤가요?
네, 저는 서울 상암동에 마련된 사전투표소에 나와 있습니다. 지방선거 사전투표가 시작된 지 1시간 반 정도 지났는데요. 출근하기 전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려는 시민들이 조금씩 늘고 있습니다. 사전투표는 오늘과 내일 이틀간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 진행되는데요. 본투표와 달리 사전투표는 전국 어디서든 투표가 가능합니다. 다만 주민등록증과 여권, 운전면허증 등 사진이 붙어있는 신분증을 꼭 지참해야 합니다. 광역단체장에서 기초의원까지 뽑아야 하다 보니 유권자 대부분 7장의 투표용지를 받게 되는데요. 국회의원 보궐선거가 치러지는 곳은 한 장 더 받습니다. 그리고 투표 인증샷 찍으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사진은 투표소 밖에서만 찍을 수 있습니다. 손가락으로 기호를 표시한 사진을 SNS에 올리는 것은 가능합니다. 코로나 확진자는 사전투표 이틀째인 내일만 투표할 수 있습니다. 확진자 투표는 일반 유권자 투표가 끝난 오후 6시 30분부터 8시 사이에 이뤄집니다. 지난 대선에서 서울 지역 사전투표율은 18.7%를 기록했는데요. 서울 유권자는 837만 8천여 명으로 전국에서 두 번째로 많습니다. 서울은 시장을 비롯해 교육감, 구군 기초단체장 25명, 광역의원 112명, 기초의원 427명을 뽑습니다. 서울시장에는 이번에 총 5명의 후보가 나섰는데요. 국민의힘 오세훈, 더불어민주당 송영길, 정의당 권수정, 기본소득당 신지혜, 무소속 김광종 후보가 대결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상암동 사전투표소에서 YonhapNewsTV 김예림입니다.